안녕하세요. 오늘 모크리TV에선 국내 소비자들에겐 다소 아쉬운 모델인 G70 슈팅브레이크의 실제 주행 모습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전에 공개된 이미지를 통해 G70 슈팅브레이크의 디자인을 어느 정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달리는 모습을 실물로 담기는 처음이라 이렇게 영상으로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국내 출시 계획은 없다던 G70 슈팅브레이크가 국내에도 출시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곳저곳에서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 시점에 양재동 인근 도로에서 목격이 되면서 그 소문에 무게가 조금씩 실리는 상황입니다. G70 슈팅브레이크는 왜건의 형태를 갖춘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G70 모델과 동일한 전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모델의 차이는 후면부로 가면서 드러나는데요. 측면부를 살펴보시면 헤드램프부터 2열 도어 중간 부분까지는 역시나 G70 일반 모델과 동일합니다만 2열 중반부부터 roofline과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에서 그 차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먼저 살펴보시죠. 날렵한 세단의 형태를 가진 G70과는 달리 널찍한 적재 공간을 갖춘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G70 뒤에 슈팅브레이크라는 명칭을 붙였듯이 후면부의 적재 공간의 차이를 담아낸 거죠. 상단에 보이는 리어 스포일러 역시 G70과의 차이점입니다. 테일 램프에서도 차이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실 처음 티저가 공개됐을 때 와, 저게 대체 뭐 하는 거지? 싶었는데 실물로 보고 나니까 트렁크 lid가 두 줄의 테일 램프를 이렇게 앙 다물고 있는 듯한 일반 모델의 형태보다 슈팅브레이크의 테일 램프가 좀 더 나아 보이지 않나요? 피구왕 통키 불꽃슛을 좀 연상케도 하고 좀 더 디테일한 모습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G70 슈팅브레이크의 실물을 전해드릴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본 G70 슈팅브레이크는 G70 뒤에 잘생긴 실용성을 더했다라는 느낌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슈팅브레이크의 뜻과 왜건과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슈팅브레이크의 어원을 살펴보자면 슈팅브레이크라는 용어는 슈팅과 브레이크의 합성어입니다. 19세기 영국에서는 브레이크라는 단어를 망아지들의 훈련용 수레를 지칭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후 넓은 짐칸이 있는 대형 마차에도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브레이크 앞에 붙은 슈팅은 무슨 뜻일까요? 오래전 마차는 굉장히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됐는데요. 그중 사냥꾼들은 각종 사냥 장비를 챙기는 것도 모자라 사냥개와 함께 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짐칸이 여유로운 마차를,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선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냥용으로 만든 대형 마차에 사냥을 뜻하는 슈팅과 짐칸이 넓은 마차를 뜻하는 브레이크를 합쳐서 슈팅 브레이크라고 부르게 된 거죠. 요즘에는 세단의 뒷부분을 길쭉하게 뺀 형태의 차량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건과 슈팅 브레이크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큰 시각으로 봤을 땐 이 단어들은 모두 동일한 형태의 차량을 지칭하는 단어가 맞습니다. 하지만 왜건과 슈팅브레이크는 정의 내리기엔 애매하지만 미묘한 차이가 존재하긴 합니다. 그동안 자동차 제조사들이 슈팅브레이크라고 이름 붙인 모델들과 왜건으로 부르는 모델들을 비교해보면 보다 낮고 경사진 지붕 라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슈팅브레이크는 왜건과 쿠페의 그 사이 어딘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확실히 왜건보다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나 라인들이 민첩하고 날렵해 보여서 짐차라는 느낌은 적습니다. SUV의 실용성과 세단의 승차감을 고루 갖춘 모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독 국내 시장에선 인기가 없어 영상 속의 G70 슈팅브레이크 모델도 출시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출시 계획이 있다는 이야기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국내 도로에서 더 많은 G70 슈팅브레이크 모델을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조대꾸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